자, 이번 지루박은 어, 사박 위주로 많이 칠게요. 여자가 막 힘들어. 그래서 첫 곡은 지루박이 두 곡이 나오는데, 첫 곡은 이렇게 좀 쉬운 걸로 이렇게 막 하다가 이제 두 번째 곡서부터는 뭐 반옥가시, 탱고, 뒷탱고, 앞탱고, 역회전 온갖 잡덕산이를 한번 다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치면 뺀지 맞아요. 저는 이제 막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 극장 가봐. 예고편 보여주잖아. 예고편 보면 막 한 시간 사십 분짜리 영화를 이 분 만에 다 보여주잖아. 그죠? 예, 그거 마찬가지로 영화를 그렇게 안 보여주죠. 두 시간 봐야 되는데 마찬가지 제 기술을, 예, 저 삼십 년 동안 된 저, 저, 제 기술을 요 육 분 만에 다 보여주려니까, 예, 근데 그 실전에서 그걸 보시면 바로 아웃이에요. 어쨌거나 자, 지루박을 사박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박 위주. 예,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음악을 틀어드릴게요. 자, 처음에는 쉬운 거. 처음에는 자, 바쁘니까 바로 기소 들어갑니다.
언제나 내게 오지 않는 사랑스러운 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내 눈빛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많이 외로워 아슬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달래주던 우리 나의 가슴에 그대 하나만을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자, 한번 쉬겠습니다. 한번 쉽니다.
혼자 내게 오직 같은 사랑스러운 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마음이 괴로워 고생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씨로 내 마음을 알아주던 누이. 나의 가슴에 그대만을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영원 사랑하고 있어요. 친구도 좋아요, 애인도 좋아요, 누구라도 좋아요. 혼자 있는 건 친구보다 싫어요. 외로워서 나는 싫어요. 힘든 내 가슴 가슴 날아와 사랑을 들고 덮고 연이 곁에 머물 수 있는 그런 여자, 그런 여자 어디 없나요? 힘들고 지쳐 쓰러질 때 안아줄 그런 여자 없나요? 으이! 친구도 좋아요, 애인도 좋아요. 그대가 더 좋아요. 혼자 있는 건 지기가 싫어요. 쓸쓸해서 길어요. 사랑을 심어놓고 나처럼 바라보는 마음을 심어놓고 영원히 곁에 머물 수 있는 그런 여자, 그런 여자 어디에 있나요? 힘들고 지쳐 쓰러질 때 안아줄 그런 남자 없나요? 안아줄 그런 남자 없나요?
네, 이상으로 그 지루박을 한번 기술만 한번 지어봤어요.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예고편 보여드리니까 영화 예고편, 어, 두 시간 분량의 영화편을 영화 가면 한 일 분 보여주죠. 막 보라고. 예고편 동안 이렇게 요런 요런 기술이 지루박이 있다는 거를. 그래서 앞으로 기회 되면 테마별로 제가, 아, 지금 겨울인데 땀나네요. 별로 옷도 안 입었는데 운동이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에, 그 저거 이제 비만돼서 땀이 많이 나는데, 에, 어쨌거나 이번에는 이렇게 지루박을 중간에 쉬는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한 두세 번밖에 못 보여드려요. 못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에, 이렇게 좀 재미나게 칠 수 있는 거였어요. 계속해서 안세진, 에, 유튜브 들어가서 안세진 사교댄스 치시거나 안세진 댄스 학원 치시면, 아, 저희 학원에 오면은 아주 예쁘게 생긴, 예, 조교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